여호수아 1장 1절에서 5절입니다. 구약성경 320페이지 있습니다. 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 월삭 예배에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하나님을 만나고 새로운 시작을 하나님께 고하고 결단하는 마음으로 모두 모이신 모든 우리 성도님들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때 예수님을 진짜로 만나십니까? 나는 어떤 때 주님을 진짜로 만나는가? 내가 얼마나 약한 존재인지를 절실하게 깨달았을 때, 내가 아는 모든 사람들이 나에게 등을 돌렸을 때에, 30년 동안 청춘을 바쳐 일했던 그 직장에서 하루아침에 아무 대책 없이 쫓겨났을 때, 가정을 되살릴 힘이 나에게는 도무지 없음을 깨달았을 때, 이혼 서류가 날라왔을 때, 아무 곳에도 기댈 곳이 없을 때, 또 건강의 문제로 낙심하고 있을 때, 여러분은 어떨 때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십니까? 예수님은 우리가 끝이 난 순간, 끝이 난 순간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내 인생이 끝장난 것 같을 때에 우리를 만나 주십니다. 오늘 본문은 모세가 죽은 후 일어난 사건입니다. 모세의 생명이 끝난 순간, 끝이 났을 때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요즘 내 인생이 별 볼일 없는 것 같고 특히 내 사업장이 힘든 시기를 겪을지라도 새롭게 역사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우리 모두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우리가 기억할 것은 내가 끝나야 한다, 내가 끝이 나야 한다 이겁니다. 1절과 2절에 반복해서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적막한 단어죠. 모세가 죽은 후에. 2절도 모세의 죽음 후에. 한 번은 저자가 말합니다. 모세가 죽은 후에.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시는 거죠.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왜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실까요? 왜 모세가 죽은 것이 큰 일일까요? 왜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시는 걸까요? 이스라엘은 땅에 한이 맺힌 사람들입니다. 바늘 꽂을 땅도 없는 그런 민족이었어요. 430년간 노예 생활하다가 200만 명이나 되는 그런 민족이 이제 출애굽을 합니다. 그래서 홍해를 건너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고 모세라는 지도자를 통해서 이제 약속의 땅으로 향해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결국 약속의 땅 목전에 다다랐습니다. 이제 다 온 것 같습니다. 땅이 다 보입니다. 성공만 남았습니다. 그런데요, 모압 평지에 진을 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위대한 지도자 모세를 잃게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죽은 위대한 그 지도자 모세, 그 모세가 죽었다고 얘기하고 계신 거예요. 왜 도대체 무엇을 말씀해주고 싶으신 걸까요? 왜 죽음을 강조하는 걸까요? 비록 모세가 죽었지만, 비록 이스라엘의 위대한 지도자가 죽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다. 나는 여전히 살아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이 아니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인 거죠. 지도자는 죽었지만 그때 하나님이 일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단순한 신앙의 원리가 있습니다. 내가 죽어야 예수님이 시작한다는 거죠. 내가 끝나야 예수 그리스도가 시작한다는 겁니다. 끝난다는 것은 내가 죽게 되었을 때 주님이 시작하신다. 내가 내 자아를 죽일 때에 주님이 일하신다라는 말입니다. 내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밀알이 땅에 떨어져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썩어야 많은 열매를 맺는 것처럼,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어야 맺는 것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것뿐만 아니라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완전히 죽음 후에 썩은 것처럼 장사 지낸 바 되었다가 오늘 나는 무엇을 죽여야 합니까? 내 혈기, 내 욕심, 내 승질머리, 내 질투와 내 정욕과 내 돈에 대한 욕심과 내 불안증, 내가 죽음으로써 가정이 살고 사업장이 살고 교회가 사는 11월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얼마나 두려운 마음이 들까요? 지난 3년을 돌아보면서 코로나로 인해서 계속되는 어려움들과 또 주위의 아픈 사람들과 또 장례식들을 치르면서 얼마나 두려운 마음들이 우리들에게 찾아옵니까? 하나님의 구원은 어디 있는가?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들을 돌보고 계신가? 하는 의심과 두려움이 우리에게 생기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자기를 믿기 때문에 찾아오는 것입니다. 두려움은 자신을 신뢰하기 때문에 오는 것입니다. 놓으십시오. 나의 자아를 죽일 때에 예수님은 시작하십니다. 내가 가정을 이끌 수 없다고 인정할 때, 내가 사업장을 이끌 수 없다고 드디어 인정할 때 주께서 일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시작하십니다. 심령이 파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하나님의 나라는 잔고가 0이 됐을 때 시작한다고 하죠. 통장의 잔고가 0이 됐을 때 시작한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끝이 예수의 시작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또 기억할 것은 두 번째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라 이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는 뭘까요? 두려움, 의심입니다. 모세가 죽은 후에 무엇이 찾아왔겠습니까? 의심이죠. 어쩌면 이스라엘 전체의 죽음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이제 없어진 것인가? 하나님이 마음을 바꾸었는가? 약속에 대한 의심이죠. 우리가 특별한 민족이 아니었는가? 언제든지 없어질 그런 민족이었는가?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딸 아니었나? 나 특별한 사람 아니었나요, 하나님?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은 나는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하나님이 이끄시고 돌보시는 이 세상에 그냥 던져진 존재가 아니라 선택받은 특별한 사람 아니었습니까? 이런 의심이 찾아오죠. 또한 고개를 들고 멀리 보니 가나안 일곱 족속이 가나안 땅에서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철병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길 수 없는 상대예요. 하나님께서 무기를 다시 주시든지 아니면 죽은 지도자를 부활시키든지 뭔가 손에 잡히는 것을 주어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직장을 좋은 곳으로 연결시켜 주든지, 인맥을 붙여주든지, 사업장을 형통하게 하든지, 머리를 더 좋게 하시든지, 눈에 보이는 재정적인 충족이 있든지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하나님은 무엇을 주십니까? 약속을 확인하게 하십니다. 의심이 들 때, 난공불락의 <clears throat> 요새가 기다릴 때에 약속을 기다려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 1장 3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장 3절입니다. 시작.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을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아멘. 발바닥으로 다 밟아라. 성취입니다. 가다가 포기하지 마라. 끝까지 가라. 의심하며 걸어가지 마라. 밟는 둥 마는 둥 하지 말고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곳들 성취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성취가 됩니다. 이 약속의 하나님을 믿고 가정과 사업과 교회 사역 다 발바닥으로 밟아 나가는 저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무엇이 생생합니까? 죽음보다 생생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죽음보다 생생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두려운 것이죠. 그러나 죽음보다 더 생생한 그 하나님의 약속을 오늘 이 시간 붙드는 여러분들에게 축복합니다. 1장 5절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5절입니다. 여호수아 1장 5절 시작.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할렐루야. 다시 한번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 11월 한 달을 붙드는 약속의 말씀이 되길 축복합니다. 불안해하는 아이들에게 아빠의 이 말이 가장 힘이 되겠죠. 같이 가자. 아빠랑 같이 하면 되겠지? 내가 너와 함께 하면 되겠지? 끝까지 도와줄게. 이것보다 든든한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약속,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내가 너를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 이 말씀이 성령의 음성으로 이 시간 우리에게 들려지길 축복합니다.
나팔꽃과 같은 한해살이 풀은 1년 이내에 씨를 뿌리고 싹이 나서 자라고 꽃이 핀 후에 열매를 맺은 후에 시들어 죽는 1년만 사는 1년살이 한해살이 풀입니다. 그런 풀들에게는 어떨까요? 시간은 흘러갈수록 빛을 잃어가며 소망은 잃어갈 것 같습니다. 우리도 2022년도가 어느덧 끝자락을 향해 달리고 있습니다. 제가 365일 중에 얼마나 되었나 보니까 한 305일 정도 그렇게 오래 지나가고 있습니다. 올 한 해를 볼 때도 우리의 시간은 점점 끝을 향해 가고 있고요. 전체 인생을 우리가 돌아볼지라도 우리는 점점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끝이 납니다. 모든 것은 죽습니다. 2000년 전에도 이분이 그러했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신 그분은 손목과 발목에 대못이 박힌 채 끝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몸에 있던 물과 피는 다 쏟아져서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마지막 절규와 함께 그는 끝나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분만은 끝이 없었습니다. 그분의 끝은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그분의 죽음은 새로운 생명의 시작이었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주님 되십니다. 우리 주님은 부활하셨습니다. 새로운 생명, 새로운 소망, 새로운 능력, 매일매일이 이제 우리에게 기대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11월 1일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하루살이 풀이 아니에요. 시간의 흐름대로 끝을 향해 가고 있지 않는 것입니다. 오늘은 첫날이고 또 부활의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새로운 날이며 우리는 오늘 다시 태어난 날에 감사하는 날입니다. 모든 것이 새롭습니다. 오늘 11월 첫날에 새롭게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이 은혜와 함께 이 새로운 시작을 예수님과 함께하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가정과 교회와 일터에서 나는 죽고 예수만 살고 주님의 약속 믿고 나아가는 우리 동선교회 모든 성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슴에 손 얹습니다.
11월 첫날 우리의 시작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기 원합니다. 내가 끝나야 주께서 일하십니다. 내가 죽고 일터가 살게 하시고, 내가 죽고 우리 가정 살게 하시고, 내가 죽고 우리 교회 살게 하소서. 오직 하나님의 약속 믿고 굳게 서는 11월 한 달의 신앙 여정 되게 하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주님께 맡깁니다. 험한 세상에서 믿음으로 성장할 수 있게 하시고, 건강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 가정의 모든 자녀들과 부모와 부부가 다시 한번 믿음으로 하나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병든 자들, 지병 있는 자들이 있습니까? 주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수술을 앞둔 분도 있습니다. 병환 중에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모든 환우들, 또 영적으로 침체되어 있는 영적 환우들 주께서 돌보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드려진 예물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세워진 동선교회 위에 드렸사오니 주께서 받으시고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감동감화의 교통 역사하심이 새로운 시작을 예수님과 함께하기 위하여 나의 자아를 죽이고 주님의 약속만 믿기로 결단하는 모든 동선의 성도들 머리 머리 위에, 또 두고 온 우리의 자녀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